솔직히 말해서 냄새가 엄청 많이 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진짜 생각보다 다들 너무 깨끗해가지고 너무 깔끔해요 집이.
네.
지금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오, 그래요. 저는 약간 지금 위험한 발언 하시는 것 같았는데 결국은 칭찬으로 끝나는 깔끔하기까지 한 더 맨 블랙 함께 <laughs> 얘기 나눠봤습니다. 또 태우 씨?
더맨 강태우입니다.
네.
저는 팀에서 막내이기 때문에 되게 불만이 많을 수 있는데요. 저희가 일단 연습을 열심히 하고 와서 <laughs> 씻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제 화장실 들어가는 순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형들은 먼저 막내를 배려해주는 또 그런 깊은 마음씨를 가지고 있는 형들이어서 저희 더맨 블랙 예쁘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먼저 막내인데 먼저 씻었어요?
네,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씻는 그런
그런 룰을 만든 건가요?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되어가는 거지.
<laughs> 네, 합숙 참 여러 가지 글쎄요, 청춘의 때를 함께하는 같은 꿈을 꾸는 사람들의 모습, 같은 집안에서의 어떤 이야기들이 펼쳐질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아, 합숙 에피소드까지 함께 들어봤습니다. 자, 또 다른 질문 있으시면 질문 이어가겠습니다. 네, 우리 남자 기자분께 기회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BNT 뉴스의 김영재 기자라고 합니다. 저 질문 두 가지 드릴 건데요. 하나는 지금 press kit 보니까 군대 다녀오신 분이 상당수 계시더라고요. 좀 아이돌 자체가 10대부터 시작해서 이제 나중에 군대 가는 게 문제가 되기도 하는데 먼저 군대를 다녀왔다는 점이 굉장히 강점일 것 같습니다. 그 점에서 군대 다녀오신 분들 중에 말씀 한번 부탁드릴 거고요. 또 지금 더맨블랙 데뷔 전에 좀 나백루 대표님이 약간 우여곡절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더맨블랙이 약간 굉장히 지금 짐이 무거울 것 같아요. 그 점에 대해서 대표님께서 어떤 말씀 해주셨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군필 멤버들이 있어요? 누구죠? 오, 꽤 많네요. 5명? 5명 정도의 멤버. 어떤 빅픽처를 가지고 일찍 다녀온 건가요? <laughs> 궁금해요.
네, 더맨 정진환입니다.
네.
어떤 빅피처를 가지고 다녀왔다기보다는 대학에 다니다 때가 돼서 네, 적당한 시기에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네.
네.
나라에서 저희를 필요로 해가지고 급하게 달려갔습니다.
네. 네네. 그게 자꾸 날라오거든요, 주기적으로.
네네.
그래서 네, 그렇게 해서 다녀오게 됐고 건강하게 잘 다녀왔고요.
네. 아, 이 마인드가 참 건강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쵸. 때가 되면 가는 게 당연한데 많은 분들이 데뷔 때문에 좀 미루시기도 하거든요. 그게 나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찍 다녀오셔서 오히려 강점이 될 수 있는, 그쵸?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또 두 번째 질문에 답변을 드리자면 저희가 느끼기에 부담감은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왜냐하면은 그렇게 느끼게 해주시지도 않았고 그런 말씀 또한 저희에게는 어떤 티를 내시거나 뭐 어떤 말씀을 안 하셨기 때문에 저희에게 그리고 전폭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